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의 십단! 오늘 오세훈 서울시장은 총선 이후 멘붕에 빠진 국힘 진영을 달래려는 듯 이런 메시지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총선은 분열을 확인하는 자리였다. 정치권 곳곳은 총선 책임론으로 갈라져 있다. 그러나 우파의 대한민국, 좌파의 대한민국은 없다. 우리가 숨쉬며 발딛고 살 나라는 똑같은 대한민국이다. 서로가 서로에게 관용을 베풀고 뭉쳤을 때는 발전을 이뤘고 분노와 대립으로 갈라졌을 때는 더 큰 전쟁을 겪어야 했다. 우리의 살 길은 하나됨에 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오세훈의 서울시는 이 관용과 통합의 메시지와는 전혀 다른 행정을 하면서 자신의 지지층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어제 성인 페스티벌 주최사인 플레이조커는 사월 이십일일, 이십이일에 열리는 행사 개최지를 서울 잠원 한강공원에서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들이 하겠다는 행사는 일본 성인 영화 에이브이 배우들이 출연하는 성인 페스티벌입니다. 일본 성진국에서나 하는 낯뜨거운 행사를 하겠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오세훈의 서울시는 성 인식 왜곡, 성범죄 유발 등이 우려돼서 선량한 풍속을 해한다며 법적으로 행사 개최를 막을 방법이 없으니 전기를 끊겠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행사 주최 측은 서울시가 전기를 끊는다고 하더라도 전기차를 가지고 와서 행사를 열고야 말겠다. 이미 삼천 장의 티켓이 팔렸다며 강행 의지를 밝혔습니다. 자, 이 행사는 최초 수원에서 개최하려고 했으나 행사장 근처에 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어 학생들에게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명분으로 민주당 출신의 수원시장이 이것을 무산시켰습니다. 그러자 이찍 성향의 이공삼공 남성들은 또 페미들이 행사를 막았다며 개거품을 물었습니다. 그래서 파주에서 열려고 이 차 시도를 했는데 다시 민주당의 파주시의 거센 반대로 취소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서울의 잠원 한강공원으로 오게 된 겁니다. 그래도 이공삼공 남성들의 표를 먹은 오세훈이니까 믿고 왔는데 오세훈이 전기를 끊겠다고 나오니 불만이 폭발한 겁니다. 자, 이를 지켜보던 이찍 성향의 이공삼공 남성들은 커뮤니티에서 뻑가 등의 유튜브에서 정당한 행사 개최를 민주당 페미들이 막는 것에 분노해 오다가 오세훈마저도 막자 공산당이냐, 페미들에게 점령된 나라라며 상실감에 몸서리를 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별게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 자, 이 행사는 성을 상품화하고 여성을 성적 대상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많습니다. 하지만 논란의 핵심은 이런 가치 판단이 아니라 오세훈도 우리를 버렸다는 그들의 상실감입니다. 이 상실감이 총선 이후 전국 혼란 상황을 수습하려고 하는 오세훈의 큰 부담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공삼공 남성들의 정치 참여 과정을 되짚어 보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온라인에서는 여경, 난민, 조선족 세금을 우리가 낸다, 이런 <laughs> 반정부 여론이 크게 조성이 됩니다. 정작 본인들이 세금을 잘 안 내는데 분노를 했습니다. 자, 그 분노를 이준석이 반페미라는 기치를 들면서 아이콘이 됐고 오세훈의 보궐선거 당선을 도우면서 끝내 당대표 자리까지 앉게 됩니다. 그들은 우리가 나서면 세상이 움직인다는 자신감으로 충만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이공삼공 여성들이 대선에서 역결집하면서 자신들의 현신인 이준석은 있으나 마나한 계륵 같은 존재가 되고 끝내 당에서 내쳐집니다. 그리고 윤석열의 여가부 폐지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고 그들의 반사회성에 기반한 범죄들이 일어납니다. 이후 치러진 총선에서 이공삼공 남성들의 국힘 지지는 대선 대비 십 퍼센트나 줄고 이공삼공 여성의 민주당 지지는 대선 대비 십 퍼센트나 늘었다는 게 확인됩니다. 물론 이준석이 동탄에서 당선되었다고는 하나 이것은 데드캣이고 전체적인 추세는 분명 하락장입니다. 이젠 반페미가 부담스러운 지경이라 이준석도 태세 전환 중입니다. 결국 이준석을 매개로 한 그들의 정치 참여는 첫 끝발이 개끝발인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AV페스티벌 불허 사태가 터졌다고 보입니다. 한마디로 야, 이것도 안 되냐? 이거죠. 처음엔 다 되는 것 같았는데 여가부 폐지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갈수록 안 돼. 그러니까 분노해서 정치 참여를 했는데 그건 왜곡된 분노야 <laughs> 라고 이준석도 오세훈도 슬슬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들에게 왜곡된 분노를 심어주고 극대화시켜 여태껏 정치적으로 잘 이용해 먹고는 오세훈과 이준석은 지금 먹튀하고 있는 것이고 그걸 그들이 눈치채고 있다. 한마디로 버려지고 있는 것 같다는 기분이 드는 겁니다. 반페미라는 왜곡된 분노, 표 먹을 땐 좋았지? 지금 소화가 안 되고 있다. 그들의 대권 가도에 이와 같은 반페미의 역풍 현상을 자주 보게 될 겁니다. 마치겠습니다.